그냥 이대로 먹어야 되겠다. 야 막내야! 아니 이 새끼는 맨날 뭐 쌈이랑 양념 이런 걸 안 줘. 이 다 준 거야?
예.
비닐봉투 줘봐.
이렇게 하나 오다리 하나 다 왔어요.
지랄. 이거 말고 아무것도 없다고? 나 쌈 추가를 세 개 시켰는데? 아니 이렇게 밑반찬이 하나도 안 오면 말이 안 되지. 소스도 안 왔고. 꼼장어 왔나? 어? 씨. 전화 지랄해. 아, 양이 많아서 나눠서 배달이네요. 아니 무슨 양이 많아서 나눠서 배달이야. 아니 내가 여기서 추가한 거는 이제 무뼈 닭발이랑 쌈밖에 없거든? 미안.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비제이케이. 오늘의 먹방은 양념 꼼장어 플러스 소금 꼼장어 플러스 무뼈 닭발 플러스 오뎅탕 플러스 야채 주먹밥이에요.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소스랑 쌈도 추가시켰는데 나눠서 매워. 막내야 마요네즈 좀 줘봐라. 내가 꼼장어 갑자기 왜 먹고 싶었냐면 내가 옛날에 새벽에 친구들이랑 명동에 있는 포장마차를 갔어요. 우동 같은 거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거기 우동이 없고 꼼장어가 있는데 꼼장어가 존나 맛있는 거야. 그래갖고 시켰는데 좆됐다. 너무 맵다. 음. 아니 무슨 나머지 하나는 배달을 하는데 삼십사 분이 걸리노. 전화해서 물어볼까? 지금은 배달이 어려워요 떴는데? 종일이 요즘 집에 없냐고? 종일이 오늘 쉬는 날. 내가 직원을 한 명 더 구하는 대신 애들에게 메리트를 줬지. 종일이는 고정휴일 월요일, 창희는 고정휴일 금요일. 그 최근에 종일이는 계속 사무실에서 공사하는 것 때문에 그 현장에 있는다고 출근 못했어요. 종일이 연애하나 그런데 무슨 지금 연애할 때예요. 돈 벌어야죠. 나 요즘 카톡하는 여자도 한 명 없어. 내 휴대폰 지금 진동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카톡 한 통도 안 오잖아. 좀 만나라고? 선볼까? 내가 케이인 걸 모르는 여자랑 한번 만나보고 싶다. 아 그럼 사귄가? 있겠냐고? 왜 있을 수도 있지.
사자로 끝나는 직업 좀 만나보자.
사? 의사, 약사, 판사, 변호사, 검사. 천하장사는 안 만납니다. 아니 어머니 요즘 왜 이렇게 난 입장하노? 공지 왜 안 올리노? 이렇게 이십 분 전에 카톡 왔네. 어? 정말.
내가 얼마 전에 아버지랑 출근길에 내가 아버지 차를 타고 회사 출근하잖아. 근데 아버지 차 뒤에 티비가 두 대 있거든. 아버지가 뉴스를 보더라고. 근데 거기서 어떤 아나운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한테 저런 여자 데리고 올까요? 그러니까 니 주제에 저런 여자를 어떻게 만나노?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그냥 웃어 넘겼거든. 근데 아버지가 그 말 한 게 나한테 좀 신경 쓰였나 봐. 그래가지고 어머니 통해서 나한테 사과하더라고. 우리 아빠 또 경상도 남자라 가지고 그런 사과 같은 거 못하거든. 맞는 말이시라고요? 음. 솔직히 내가 얼굴이 그렇게 잘생긴 건 아닙니다. 나는 진짜 상위 일 퍼센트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난 내가 상위 일 퍼센트라고 생각해. 네 과거가 하위 일 퍼센트다. 상위 일 퍼센트 다 죽었네. 왜 나 일 퍼센트라고 생각하는데? 왜? 야, 내가 솔직히 인성 말고 빠지는 게 어디 있어? 어? 학력? 학력 좀 뭐해. 요즘에.
일 퍼센트 맞지 않나. 구글에 이름 세 글자 쳤는데 이마이 화려한 남자 어디 가서 못 본다잉.
야, 요즘에 회사원들 있잖아요. 회사원들이 다들 일을 그만두는 추세야. 뭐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데 야근 있을 수도 있고 막 그런데 그 시간대에 차라리 다른 알바 같은 걸 하면 돈을 더 많이 벌거든. 진짜라니까? 와, 세상 물정 모르는 케이래. 아, 나 진짜 이런 방구석 찐짜 새끼들이랑 대화 못하겠다. 안 되겠다, 니들은 진짜.
상하차 하는 스카이가 많을까 위덕대가 많을까 시바라.
그건 위덕대가 많지. 근데 위덕대 왜 디스하냐? 나 삼 일 다녔는데.
요즘 대퇴사 시대는 맞는데.
맞아. 자, 사회초년생 아니면 뭐 직급 별로 안 높은 사람들 월급 많이 받으면 얼마 받아? 월급 많이 받으면 이백오십, 삼백 받지? 근데 서울에서 배달 알바나 상하차나 이런 거 하면 사오백을 받아. 그래서 요즘에 회사원 구하기가 하늘의 별따기예요. 대기업은 안 그렇죠. 대화가 안 통하네.
근데 나도 현장일하는데 회사원보단 충분히 많이 범.
현장일 말고 내가 말하는 거 그냥 회사 다니는 사무직 말, 말하는 거지. 현장일은 당연히 많이 벌지. 이 얘기를 박의룡 씨가 하셨습니다. 왜 저희 회사 직원 구해요? 네. 혹시 정비 자격증 높은 거 있으신 분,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자동차 정비, 뭐 중장비 이런 것도 있잖아. 리니지 기사 안 됩니다. 형, 형 무슨 자격증 있어? 나 운전면허증. 고삼 때 직업훈련학교를 다녔거든? 용접 배웠는데 못 땄어. 그때 용접 존나 배웠지, 고삼 때. 학교 다니기 싫었구만. 네. 용접할 줄 아냐고? 알지? 딱 건드리고 직 하면 돼.
하 준규형 디지털 단지 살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이 년 전이다. 나 가산 디지털 단지 살 때, 회사원일 때, 취미로 방송할 때, 딱 회사 끝나면 지하철을 타. 내가 가산 디지털 단지 살았거든? 그 지하철을 타고 구로 디지털 단지로 가. 그러면 구로 디지털 단지 역 옆에 컴퓨터 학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컴퓨터 학원을 다니면서 캐드를 배웠죠. 도면 설계하고 이런 거.
지금 지하철 요금 얼만지 아냐?
팔백 원, 천 원, 천백 원? 심하다고요? 대통령이 누군지 아냐고요? 뒤질래. 윤석열 씨. 야, 니들 중국 지하철 요금 얼마인지 알아? 모르지. 왜? 안 타니까. 나도 몰라! 야, 그럼 우리나라 수도 모르는 새끼 나와. 뒤질래? 이 새끼들이랑 대화할 가치가 없다. 제주도의 수도는 어디게? 아, 씨발!
형 강원도랑 전라북도 특별자치도 된 거는 아냐.
말이 점점 없어지네요. 크리스마스에 족같은 채팅 치는 <laughs> 아, 진짜 밥 먹는 게 짜증나게 하고 있네.
싸먹기 전까지 각 참으면 천 개.
아싸, 싸먹다! 야, 청개 줘라. 마늘이랑 고추 넣고 이래 아, 다 먹었다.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안녕. 어우, 어우, 배불러.